클릭을 하시고 두 개를 지정을 하신 다음에 이어붙이기를 click and drag로 쭉 가서 놓아 보겠습니다. 자, 그럼 두 가지의 사진이 같은 사이즈로 다시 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재공감의 자양동 아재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님들이 질문 주신 사항 중에 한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찾아봐님이 질문을 해 주셨는데요. 페이지 가로 세로 설정을 하고 세로 길이 다시 길게 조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옵션이 많아 800 곱하기 600 픽셀은 너무 짧네요. 이런 질문을 해 주셨고요. 또 구독자님 중에 임별별님은 이런 디자인들을 만들고 싶으신 것 같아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진 편집에 들어가셔서 800에 600 픽셀을 약간 노란색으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800 곱하기 픽셀의 캔버스가 만들어졌고, 포토샵에서는 이런 작업 용지를 보통 캔버스라고 하는데 우측 상단에 삽입을 누르시고 들어갈 사진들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하이힐 사진을 3개만 끌어오겠습니다. 이렇게 하이힐 사진을 모두 끌어왔고요. 배치를 일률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가이드라인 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삽입 모드에서 면이 빈 사각형을 클릭하시고 click and drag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진한 색으로 가이드라인을 만드시고 이 가이드라인을 중앙을 잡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로선도 하나 잡아 볼까요? 선을 누른 상태에서 키보드에 Shift 버튼을 누르고 쭉 클릭을 해서 밑으로 내리시면 이렇게 직선인 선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로 가운데로 정렬을 하시고, 자, 이렇게 됐으면은 레이어를 작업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가이드 선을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사진들을 배열을 하시고요. 정렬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렬을 다 해놨는데 옵션을 더 넣기 위해서 용지를 살펴봤더니 800에 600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서 더 이상 상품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가이드라인을 클릭을 해서 숨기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저장을 해서 일단은 1번으로 저장을 하시고요. 이런 상태에서 800 곱하기 600의 캔버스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전에 만든 캔버스 크기와 같은 색의 캔버스를 만들려면 기존에 만든 상세 페이지와 같은 색상을 지정하기 위해 색상에서 스포이드를 선택해서 배경색을 콕 찍으시고 확인을 눌러서 캔버스를 만드시고 나머지 하이힐의 세 가지를 오른쪽에 삽입을 누르셔서 다시 선 사각형을 선택하시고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센터를 맞추시고요. 그 다음에 선을 선택해서 정중앙에 놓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click and drag로 중앙을 맞춰 보겠습니다. 중앙이 맞았고 가이드라인도 모두 중앙이 맞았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하이힐을 3개를 모두 끌어와서 다시 배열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똑같이 왼쪽에 가이드라인이 되는 선들을 숨기기를 통해서 꺼주시고 그 상태에서 다시 저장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사진 뷰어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이미지를 만들었는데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하시고 두 개를 지정을 하신 다음에 이어붙이기를 click and drag로 쭉 가서 놓아 보겠습니다. 자, 그럼 두 가지의 사진이 같은 사이즈로 다시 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계선을 볼까요? 모두 같은 색깔이니까 경계선은 튀어나오지 않겠죠? 이 상태로 해서 합쳐 주실 수도 있고요. 자, 파인더에서 다시 볼까요? 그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진 캔버스가 늘어난 상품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800에 2000으로 만드시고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삽입을 누르시고 상품들을 다시 모두 배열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품을 배열하시고요. 자, 이렇게 상품 위치를 배열하고 위치를 잡았는데 이번에는 용지가 남았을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가이드라인을 숨기기로 없애신 다음에 캔버스의 이 밑에 부분이 남아 있으니까 이럴 때는 편집에 들어가셔서 자르기를 선택을 하시고 자유롭게 자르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click and drag로 선택하셔서 캔버스 크기를 알맞게 조절하시고 여기서 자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밑에 캔버스는 다 잘리고 캔버스 규격에 맞는 상세 페이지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또 구독자 임별별님이 이런 도형들을 어떻게 만드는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도형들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제가 될 것들을 만들어 놓고요. 자, 기타에서 닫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새로 만들기로 800 곱하기 1000 픽셀로 캔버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고요. 자, 캔버스에 동그라미와 둥근 사각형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삽입에서 동그라미를 하나 클릭한 상태에서 Shift click and drag로 동그라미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테두리가 둥근 사각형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둥근 사각형을 하나 콕 찍으셔서 또 한번 둥근 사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동그라미 색깔은 색상에서 클릭을 하시고 클릭을 해서 이렇게 만드시고요. 또 요 사각형은 색상에서 클릭을 해서 스포이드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글씨가 있는 색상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를 위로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를 우측 클릭으로 복제하기를 하셔서 두 개의 Q&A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복제하기를 하시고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또 이런 색깔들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둥근 사각형을 선택하시고 click and drag로 만드시고 색상이 흰색이네요. 색상을 선택하시고 스포이드를 선택하시고 흰색으로 콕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렇게 늘려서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둥글기가 조금 많이 둥근 것 같으니까 둥글기를 통해서 둥글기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요? 흰 둥근 사각형을 클릭하시고 우측 클릭하신 다음에 복제하기를 하셔서 이렇게 만드시고, 이것은 둥글기가 좀 많이 둥그니까 둥글기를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둥글기 바를 조절해서 둥글기를 조금 줄여 주시고요. 자, 우측 상단에 텍스트를 가시고 그 다음에 텍스트를 올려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클릭해서 복제하기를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 텍스트를 쓰시면 되겠지요. 이런 것들도 이렇게 타원에 둥근 점선이 있는데 타원을 클릭하신 다음에 click and drag로 타원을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속이 빈 원을 다시 클릭하시고 선 종류를 점선을 클릭해서 click and drag로 위치를 잡아 보겠습니다.
중간에 파란색으로 크기를 잘 조절해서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가는 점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두께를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줄이고 텍스트로 적으신 다음에 위치해 주시고 센터 정렬이니까 폰트 밑에 보시면 센터 정렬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타원 색깔을 색상을 클릭해서 스포이드를 클릭하시고 요 색상을 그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비슷한 느낌이 됐죠? 오늘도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사항들로 컨텐츠를 꾸며봤습니다. 제가 조금 서툴러도 이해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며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